판타지 로얄 AUK 선수 찍으신 분은 <laughs> 나이스를 외치십니다.
네.
<laughs> 자, 해골통이 바로 나오죠?
AUK 선수. AUK 선수도 이번에 또 벌룬 충분히 가능성 있죠. 뭐 무덤도 가능성 있고요.
네.
아!
오, 좀 빠르게 가네요.
가장 중요한 순간에는 역시 매골통.
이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는데 위치도 지금 약간 머스킷이 빨리 가는 바람에 확실하게 마무리가 안 됐어요.
네. 그쵸. 아, 역시 매골통.
빨라요. 아,
네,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매골통 가능성 커요.
한번 써보자. 아,
이걸로 질 순 없다.
숨겨왔던 나의 매골통 나왔습니다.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쵸. 여기서 AOK 선수는 당연히 벌룬 대 거의 확정적이고요.
그렇죠? 네, 반대 바로 찌르죠. 스피드 빨라요.
근데 통나무에 지금 눈덩이까지 있어서
일단 있어서 그렇죠.
아, 이거 충분히 따라갈 수 있긴 한데 아마 메가나이트 뽑는 시점에서 그때를 어떻게 막냐.
요거까지 뭐 네,
왜냐면 얼음골렘 실수 한 번만 나온다. 그러면은 메가나이트 막 점프하고 난리 나면서 게임 터질 수 있거든요.
그렇죠. 거기다 요즘 메타가 사실 매골통이 아니라 예상하기 쉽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근데 매골통보다는 해골통을 좀 더 가볍게 쓰는 덱을 좀 더 많이 쓰는 추세죠.
그렇죠. 순환 해골통이 좀 더 많거든요.
네.
이번에 왼쪽 해골통입니다.
여기서.
마법으로 막겠다라는 거죠. 폭발 데미지는 막고 마법으로 막습니다.
그쵸. 그러면서 고블린 갱 뽑아주는 모습.
또 남은 거 이것도 아프거든요.
여기서 통나무 뺐을 때 광부랑 한번 찌르긴 해야 돼요.
그래서 뒤에서부터 다시 세팅하고 또 여기서도 뒤에서 박쥐 세팅하면서 이제 머스킷이 돌아오게끔 세팅을 해주겠죠.
근데 지금 블리자드 선수의 덱도 벌룬 한 번, 벌룬을 어그로 끌 카드가 없을 거예요.
오,
눈덩이를 채용했으면 모르는데, 근데 눈덩이를 블리자드 선수가 쓰긴 쓰거든요.
네. 자, 벌룬입니다.
네.
말씀해주신 대로 벌룬입니다.
당연히 벌룬이었어요.
예.
여기서 눈덩이를 한번 던지면서 어그로 끊어주고, 아, 이거 한 대!
너도 나도 와,
아, 역시 눈덩이. 이거 눈덩이 없었으면 게임 진짜 거의 뭐
뭐 끝난 수준으로 팡팡 터트려졌겠죠.
많이 힘들었죠. 네, 많이 힘들어질 뻔했죠.
왼쪽도 가고요. 우측도 갑니다. 던져줘야 되고요. 툭.
와우, 깔끔하게 막는 법을 알고 있어요.
와, AOK. 이러면 광부가 한 타이밍 좀 쉬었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네, 눈덩이 여기서 빠지면 근데 저거 어떻게 막죠?
이거 두 대, 기본 두 대?
아, 눈덩이, 아니 눈덩이를 저 박쥐에 했으면요 벌레를 못 막죠.
예. 198 남았는데요? 이거 경기가 많이 어려워졌는데요.
힘들어졌어요. 네. 근데 박쥐를 그 머스킷병을 제거하기 위해서, 아니, 그 박쥐를 제거하기 위해서 눈덩이를 저쪽에다 쓴 게 그래도
자, 시간을 더 이상 주지 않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힘줘서 들어갑니다.
아, 근데 머스킷병이 벌써 두 마리.
아, 이게 시간이 투스킷이면은 너무 세거든요. 방어가 100%입니다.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쵸, 이제 balloon death damage만 넣어도 게임이 끝나기 때문에.
그렇죠. 이거는 앞에서 막기는 막아야 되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지금이라도 눈덩이를 써서 일단 시간을 벌어는 봅니다만 박쥐까지 같이 파괴가 되면서 결국에는 경기 AUK가 가져가면서 결국 TTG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아, 붙습니다. 와,
어렵네요. 진짜 이걸 중국한테 1승하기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AUK 선수 왜 에이스인지 보여주는 모습이었고, 아, 여기서 탈론이 또 연패를 못 끊게 되면서.
네. 이게 마침표라는 게 너무 어려워요.